고은서 5개월 차. 응? 이진원 1년 2개월 차.
3시가 넘었는데 새로운 분들이 아직도 안 오셨네요.
뭐야, 은서야. 벌써부터 후배들 잡는 거야?
제가요?
점꾼? 그런 건가?
어제까지 막내였던 년이 이야 개나 되네.
저 은수님?
은서.
은서님, 은서, 은서님, 아, 네. 은서님, 혹시 학원 몇 개월 다녔어요?
전 5개월인데 왜?
아, 저보다 5개월 덜 하셨구나.
아, 진짜요? 아, 그럼 10개월 하신 거구나? 아, 네네네네.
근데 저 오늘 뭐부터 하면 돼요? 뭐 첫날이니까 뭐 크게 딱히 할 거 없나?
할 거 없나? 미친, 지금 5개월 더 했다고 바로 반존대 까는 거임?
막 꺼우세요? 5개월밖에 안 된 년이.
뭐 첫날이시니까 일단 발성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할 줄 아시죠?
아, 오케이.
강성규 5년 차. 아직도 안 해요.
자, 오늘 새로운 애가 왔는데 우리 닭가슴살 하나씩 먹을까? 내가 살게.
너무 좋아요. 아, 반장님 최고!
저는 후추맛 닭가슴살 먹겠습니다.
미친 건가?
씨바 또라이 아니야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온 꽂힌다. 아, 눈치가 왜 이렇게 없어?
후배가 선주문? 게다가 후추 맛! 아니, 쟤 미친 거 아니야?
재밌네 재밌어. 어쨌든 난 아니니까.
저도 반장님과 같은 오리지널 닭가슴살로 하겠습니다.
아, 내가 가야 되는 분위기인가? 잘해주니까 또 랄로 보나 이것들이. 뭐 하자는 거야, 씨볼?
엄마 죄송해요. 아직 예고 결과 안 나왔는데.
안 움직이냐 이것들아?
난 안 가.
아, 요즘 애들 진짜 미쳤다. 아, 개꿀잼이네.
아, 예고 붙인 학원 박살밖에 없는데. 반장님, 제가 다녀오겠습니다. 다들 열심히 연습하십시오. 오리지널 닭가슴살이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후추맛. 살려주세요, 제발! 나 안녕히 할래! 어, 합격! 닭가슴살 제가 사겠습니다.